안녕하세요. 즐거운자동차 박부장입니다. 이번에 저희들이 섬김의딜러 박부장입니다 라는 책을 출간하게 되었습니다. 고객님들의 한결같은 응원과 격려와 지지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이 책의 내용을 보시면 두 명의 30년 지기 친구가 태어나고 성장하고 또 지금에 이르기까지 어떻게 함께 동행해오고 동업을 해왔는지 그런 삶의 진솔한 스토리들이 담겨져 있습니다. 이 내용 안에 보시면 고객님들과의 또 아름다운 이런 추억들, 그리고 저희들이 직접 쓴 글들, 또 고객님들과의 잊혀지지 않는 아름다운 추억 하나하나들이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늘 한결같이 응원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또 앞으로도 저희 즐거운 자동차는 진실된 철학과 가치관의 바탕 위에 고객님들께 최고의 차량, 또 가장 좋은 가격으로 또 좋은 차량을 선물해 드리는 마음을 가지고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